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있었던 어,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첫 회담을 놓고 오늘 아침에 모든 신문 일면 톱을 제가 다 살펴봤습니다. 어, 일단 언론의 평가는 한 칠십 점에서 팔십 점 어, 이렇게 좋은 점수를 줬다. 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첫 술에 배부르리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아무튼 한 신문은 아쉬움과 희망이 교차했다 이런 제목을 달았는데 그 신문의 제목이 제일 정확하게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쉬움 반, 희망 반. 이제 그러면서 어, 무엇보다도 어, 서로를 국정 파트너로 인정했다는 점에서 저도 역시 평가를 해주고 싶습니다. 빠른 속도로 신문 제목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조선일보, 어, 윤 대통령과 이 대표가 의료개혁이 시급하다, 어, 의대 증원은 불가피하다 이런 데 대해 공감을 이뤘다는 것을 일면 톱 제목으로 어, 뽑았습니다. 아무튼 백삼십 분 동안 회담을 했고 어, 별도 합의문을 내지는 않았고 어, 전국민 이십오만 원 주는 것에 대해서는 이견을 보였으나 어, 그러나 공감대를 형성한 지금 어, 가장 큰 당면 현안인 의료 공백 사태에 대해서 공감을 이뤘다를 크게 평가를 했습니다. 어, 윤 대통령이 오월에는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을 한다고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이어서 어, 중앙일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어, 어제 이제 나온 사진을 좀 공, 골고루 보여드리자면 뭐 이런 사진도 있습니다. 또 서로 그 이재명 대표의 왼쪽 팔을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는 그런 반가움의 인사도 어, 있었습니다. 어, 또 어, 서로 이제 인사를 하고 어, 배석자들이 뒤에서 바라보고 있는 뭐 이런 사진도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것이 그 두 시간 십 분 동안 계속 진행된 그 회담 모습인데요. 어, 이것은 이제 이재명 대표가 지금 에이포 용지에 그 미리 준비해온 어, 보도 발언을 약 십오 분간에 걸쳐서 말하고 있는 장면이고, 다른 참석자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듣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오늘 아침 신문들의 일면톱 이어서 중앙일보, 어, 의대 증원을 빼고는 평행선이었다. 평행선, 이런 단어를 썼네요. 서로 하고 싶은 말만 했다. 이재명 대표, 국민이 말을 잘 못하면 잡혀갈까 걱정한다. 어, 윤 대통령, 예상하고 있었다. 좋은 말씀 감사한다. 아, 그러나 용산과 야당, 공이 협치와 소통의 첫걸음을 내디뎠다는 평가를 내놨다. 동아일보 보겠습니다. 역시 평행선이라는 제목을 뽑았습니다. 그러나 의대 증원에는 공감을 했다. 민생지원금 이태원 특별법에는 이견을 보였고, 특히 이 대표가 윤 대통령에게 가족 등 주변 인사 의혹을 정리해달라는 요구가 있었다. 독대는 없었고 총리 인준 논의도 없었다. 대통령실은 소통의 첫 발을 내디뎠다라고 했고, 이 대표는 답답했다는 반응을 보였다. 한겨레 신문 보겠습니다. 빈손으로 끝났다. 빈손. 이걸 강조했군요. 의료개혁 필요성 공감대 이뤘지만 민생지원금 이태원 특별법 이견, 대통령실은 협치 첫걸음 자평, 이 대표는 답답하고 아쉬웠다. 경향신문 역시 성과 없이 끝났다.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 한국일보, 소통의 첫 발을 뗐다. 그러나 합의는 없었다. 이런 제목인데요. 이게 이제 그 말의 묘미가 여기에 있는데, 가령 합의는 없었다. 그러나 소통의 첫 발은 뗐다. 이렇게 제목을 붙이면 이제 느낌이 확 달라지죠. 아무튼 소통 첫 발 뗐지만 합의는 없었다. 아, 이렇게 달기보다는 합의는 없었지만 소통의 첫 발은 뗐다. 이렇게도 달 수 있다. 제 의견입니다. 윤정부 출범 후에 처음 한자리에 앉아서 대화를 했다는데 의미를 찾을 수 있겠고, 그러나 이 대표는 채상병 특검을 촉구하면서 작심 발언을 이어갔고, 굴복시키려 하면 정국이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도 했다고 합니다.
매일경제, 평행선 달렸다. 그러나 물꼬는 텄다. 이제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이 대표가 십오 분간 모두 발언해서 국정 기조를 정면 비판을 한 것이다. 이딴 거부권 행사 사과를 요구를 했는데 뭐 윤 대통령은 모두 발언 전체에 대해서 야당이 평소 강조해온 이야기고 예상을 했다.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민주당은 윤 대통령의 상황 인식이 너무 안일하다. 이런 대변인 브리핑이 있었고, 그러나 첫 수를 뜬 협치 아니냐. 아무리 간극을 못 좁혔다 하더라도 첫 발을 뗐다. 이런 평가도 있었다고 봤습니다. 한국경제, 협치 첫 발 뗐다. 그 증거로 의대 증원이 필요하다는 공감대를 이룬 것 아니냐. 이재명 대표, 정부 의료개혁 방향 옳다. 민주당도 협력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윤 대통령은 이태원 특별법 법리 문제가 해소가 되면 무조건 반대하는 것 아니다. 민생, 외교, 에너지 문제 등 폭넓게 대화는 했지만 간극은 못 좁혔다. 서울경제, 의대 증원이 시급한 과제다라는데 공감을 했다는 부분을 일면 톱으로 뽑았습니다. 향후 추가 회동 가능성 열어둔 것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머니투데이, 협치 물꼬 텄다. 의대 증원에 공감대 이뤘다. 이제 이런 제목입니다. 서울신문, 의료개혁에는 공감, 그러나 민생 해법에는 빈손. 공감, 빈손, 이렇게 대립되는 두 단어를 뽑았습니다. 어, 윤 대통령이 의대 증원이 불가피하다 했고 이 대표는 적극 협력하겠다라고 했다. 아울러서 어, 이태원 특별법을 수용해달라고 이 대표가 촉구를 했다. 어, 윤 대통령도 무조건 반대는 아니다 라는 뜻을 밝혔다. 어, 추후 만남 약속했고 협치의 물꼬를 튼 건 아니냐, 그런 의미 부여를 했습니다. 국민일보, 의료개혁만 공감, 정치 현안엔 이견, 그러나 종종 봅시다. 이런 제목을 뽑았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협치 첫걸음 내디뎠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 답답하고 아쉬웠다. 다만 소통의 의미를 두겠다. 이랬습니다. 세계일보, 민생 이견 못 좁힌 두 사람, 의료개혁에만 공감을 했다.
어, 윤 대통령이 여야정 협의체를 제안을 했는데 이 대표는 국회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약간 빗나간 대답을 했다. 이십오만 원 지원 문제, 특검법 등등은 결국 합의를 못했다. 어, 정진석 비서실장이 말하기를 다음에는 독대를 하자는 제안에 두 분이 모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도운 홍보수석은 다음 달에 취임 이 주년 기자회견을 한다 라는 발표를 했고, 윤 대통령은 민정수석을 만들 필요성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부산일보, 이 대표가 특검을 수용해달라 라고 했고, 윤 대통령은 무조건 반대하는 건 아니다 라는 대답을 해놨다. 매일신문, 대정부 공세를 펼친 이재명, 그러나 청구서에 대해서 난색을 표한 윤 대통령. 이제 매일신문이 이 야당 쪽에서 내민 청구서다, 이 청구서라는 표현을 썼군요. 입장차만 확인을 했다. 향후 대화를 하기로 약속을 한 것이 성과라면 성과 아니냐, 이런 제목도 뽑았습니다. 야당이 실력 행사만 하고 민생을 뒷전으로 놓은 것에 대한 우려도 있다. 어, 광주일보, 이 대표가 채상병 특검 수용해달라 요구했고 가족 의혹도 정리해달라는 요구를 했다. 이렇게 이제 주요 제목을 뽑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의료개혁과 의대 증원이 불가피하다고 했고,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도 적극 협력하겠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대전일보, 협치의 첫걸음 내디뎠다. 그러나 아쉬움과 희망이 동시에 교차했다 라는 제목을 뽑았습니다. 이십오만 원 국민지원금 알앤디 추경 편성에는 시각차를 보였다. 알앤디 추경 편성, 이제 이게 그 대전일보에서는 아주 민감한 제목 중에 하나로 그렇게 뽑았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보건대 아무튼 어, 성과가 있었다는 쪽에 조금 더 어, 무게중심을 둔, 어, 그래서 어, 한 칠십에서 팔십 점 정도의 점수를 준 한국 언론들의 총평이었다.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